삼성전자가 이 분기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에서 일 분기에 이어 이 분기에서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시장조사업체 아이디씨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이 분기 스마트폰 출하량은 오천삼백구십만 대로 집계됐습니다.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은 십팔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. 반면 애플의 출하량은 사천오백이십만 대에 그치며 점유율 십오 점 팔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. 두 회사 모두 직전 분기에 비해선 출하량과 점유율이 소폭 줄어들었습니다. 삼성전자는 일 분기 출하량 육천십만 대와 점유율 이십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애플은 출하량 오천십만 대와 점유율 십칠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아이디씨는 삼성전자가 올해 초 출시한 인공지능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이십사 시리즈와 갤럭시 에이아이를 필두로 한 AI 전략으로 점유율 일 위를 유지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. 애플은 중국에서 제품 판매 가격을 낮추며 판매량을 끌어올린 점이 점유율 방어에 주효했던 것으로 보입니다. 삼성전자와 애플의 뒤를 샤오미와 비보, 오포 등이 따랐습니다. 한편 올해 이 분기 전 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은 이억 팔천오백사십만 대로 작년 이 분기보다 육 점 오 퍼센트 성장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매일티비 뉴스입니다.